교단품 17. 대종사 정남정녀들을 자주 알뜰히 살펴주시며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이 한생 동안만 제 생명리를 놓고 세상과 교단을 위하여 고결하고 오롯하게 활동하고 가더라도 저 세속에서 한 가정을 위하여 몇 생을 살고 간 것에 비길 바가 아니니 한 생의 공덕으로 많은 세상의 무르의 복락과 명예를 얻을 것이요 결국 성불의 대과를 증득하게 될 것이나 만일 형식만 정남정녀요 특별한 보람 없이 살고 간다면 이는 또한 허망한 일이라. 참으로 정신 차려 공부하라. 교단품 18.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전무출신 서원서를 낼 때에는 오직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니 만일 몸과 마음을 이 공부 이 사업에 오로지 바치며 성불제중을 하겠다고 허공법계와 대중의 앞에 맹세하고 중도의 마음이 변하여 개인의 사업이나 향락에 떨어진다면 이는 곧 천지를 속임이 되므로 진리가 용서하지 아니하여 결국 그 앞길이 막힐 것이요 또는 대중을 지도하는 처지에 서게 되면 더욱 깊이 생각하는 바가 있어야 하나니 혹 대각을 하지 못하고 대각을 하였다 하여 모든 사람의 전도를 그릇 인도한다면 이는 곧 진리를 속임이 되므로 또한 악도를 면하기 어렵나니라. 교단품 19. 대종사 여러 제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들의 일이 마치 저 기러기 떼의 일과 같으니 시절 인연을 따라 인연 있는 동지가 혹은 동해 혹은 서해 교화의 판을 벌이는 것이 저 기러기들이 철을 따라 떼를 지어 혹은 남해 혹은 북에 깃들일 곳을 버리는 것과 같도다. 그러나 기러기가 두목기러기의 인솔하는 대열에서 벗어나든지 또는 따라가면서도 조심을 하지 못하고 보면 그물에 걸리거나 총알에 맞아 목숨을 상하기 쉽나니 수도하고 교화하는 사람들에게 그물과 총알이 되는 것은 곧 재와 색의 경계니라.